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래전에 샀던 알팔 모델인데 여기에서 좀 옵션을 더했어요. 뭐냐면 옵션을 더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다 이어폰을 설치해놨는데 이어폰을 설치해놔서 이제 차 안에서 진짜 노래가 나는 느낌을 주도록 이어폰을 설치해서 했는데요. <clears throat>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주 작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경찰차 느낌 나도록 한번 꾸며봤습니다. 여기에 라이트를 달아서 한번 켜드릴까요? 자, 여기 이 트렁크를 열면 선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건전지가 있고, 원래 여기는 엔진이 있었는데 엔진 그거 플라스틱을 떼고 여기에 다 장착했습니다. 편하게, 편하게 장착했고요. 자, <clears throat> 여기는 이 스위치, 이 라이트 스위치고요. 눌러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라이트가 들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불이 들어왔고요. 끌 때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아시겠지만 꺼주시면 이제 꺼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트렁크를 열고 <clears throat> 건전지를 바꿀 수가 있고요. 건전지 탱크를 설치해놨고, 여기에 밑에, 밑에 여기 이어폰 줄을 여기에다가 달았습니다. 그리고 요거 쏙, 요거만 쏙 빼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뒤로 돌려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어폰 관이고요. 이어폰 들어가는데 이어폰 관이고, 여기에서 이제 소리가 납니다. 여기 이제 여기 안에서, 여기 안에서 소리가 나는데 여기 안에서 소리가 나고요. 이제 한번 이어폰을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폰 가지고, 이 핸드폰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뮤직, 뮤직 어딨어? 보시다시피 지금 핸드폰에서 이제 노래가 나오고 있죠? 다시 해놓고 요걸 껴서 자, 꼈고요. 이제 작동해 보겠습니다. 소리를 엄청 키우고요. 엄청 키우고 작동해도 어차피 작아요. 작아요, 어차피. 자, 요 정도 해놓고 이제 소리를 내겠습니다. 잠시만. 저 다시 아주 작게, 아주 작게 소리가 나는데 잘 들어보시면 진짜 차 안에서 소리 나는 것처럼 그렇게 소리가 나요. 자, 이제 막 소리가 나고 있는데, 자, 아주 신기하게 잘 만들었고, 자랑은 아니지만, 자, 되게 실제, 실제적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소리가 나요. 이 바퀴 안에 여기쯤 있거든요. 여기쯤. 여기쯤 있습니다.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 저기가 됩니다. 자, 끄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씨디로, 씨디로 작동해도 괜찮고요. 저는 씨디, 씨디가 있긴 있는데 씨디가 작동 안 해서 아직 확인을 안 해봤는데, 아니, 씨디로 작동해도 이게 되고요. 다른 이 폰 말고 다른 폰에서도 당연히 되죠. 뭐. 근데 위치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위, 설치하실 때는, 설치하실 때는 여기하고 여기나 아니면 여기 안에나 아니면 여기가 좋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네. 네, 라이트는 여기 선 보여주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좀 들어보니까 이건 좀 안 돼. 여기가 여기 이제 연결되는 줄이고요. 여기로 이제 통하는 겁니다. 불 다시 켜드릴게요. 불. 여기 스위치고요. 이 줄이 이렇게 따라가서 여기로 옵니다. 자, 작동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예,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옵션을 한번 넣어봤, 이 차의 옵션을 한번 넣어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한번 남겨주세요. 어. 네, 그러면 모두 바이바이.